다 나갔다 오세요.
이거 여기서 한번 해보신? 이거 애들 먹으러 온대. 저 공 2000 차거든요?
레나가 먼저 죽고 시작했는데.
저긴 아닌데?
아, 살아요, 저는 아마도.
온다. 휴톤이 온다. 눕혀줘.
가자, 가자.
어! 아! 아!
어, 들어갔는데, 궁? 아니, 궁 들어갔는데, 어이가 없네?
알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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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반응을 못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젠장.
도망?
아, 씨.
아니, 궁 들어갔는데?
아, 몰라.
와.
미친, 딜 뭔데, 이 미친.
아, 이 티어서 한 대는 버티는데.
아니, 저분은 일부러
옆에.
빠져야 된다. 딜 없다.
에코 넣은 거야, 에코.
안 되나? 와, 딜 봐.
저 이모티콘이 얼굴을 표현해준.
07 버프여가지고.
맨날 웃고 있어.
야, 지옥구멍이 2100 떴어.
휴.
아, 나 미친.
이거 버프라서.
어. 아, 알았는데.
아, 시드니 궁 판정 좀 올려줘.
도망. <laughs> 올 거야, 너?
공판장이 좋긴 한데, 우리가 쓰면 안.
네, 들려요?
응.
이거 좋은데?
공판장이 안 좋지 않은.
아.
왜 자살해?
일로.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봐줘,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떼주고.
잘 지내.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아!
유치한데?
아!
세 명 나오면은
<laughs> 죽었네. 미안이. 죽어버렸다이. 오.
하나, 둘.
2명. 어. 어. 둘.
안녕하세요. 뭐야, 방금 이모티콘이 말한
땄나? 땄다.
갔네.
와!
남자야, 남자.
갔다.
없는 남자였어.
나이스. 나이스! 레나 나이스!
이거 내가 볼게. 이거 내가 볼게. 이거 내가 볼게. 이거 내가 볼게.
레나 저거 따야 된다. 저 이름 뭐지?
어디로 내려가요?
한 대. 나이스. 나이스.
대체 어디로 데리고 가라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이기긴 했네, 한타가. 어떡해.
예진이 사랑받으시네요.
넌 영원한 고통을 맛보고.
<laughs>
아닌가? 소염을
야, 지금 나도 영원한 고통이야. 개 많이 죽었네.
9.0, 9.0. 뭐요? 운명인 거야, 운명.
여기 뭐 있었는데?
공기다. 공기. 아, 이거 맞고 싶지 않아.
근데 지켜줘야 할 사람이 바로 그것밖에.
휴톤.
아, 근데?
휴톤.
휴톤 어디 갔어? 휴톤 눕히면 말해. 휴톤 눕혀. 휴톤 눕혀.
루이스 뭐해?
휴톤, 휴톤, 휴톤. 휴톤 찾아줘.
저기, 저기, 저기.
아니, trooper.
Trooper, trooper, trooper.
아이.
내가 휴톤 짜만 봐주고 있어.
야, 이 휴톤 잡아줘. 휴톤 개딸피야. 어, 나 죽는다.
으.
아, 휴톤 왜 안 죽는데?
아, 이번에는 같이 맞고 있어가지고.
야, 휴톤
안 돼!
아, 이러냐.
개딸피야. 따다.
근데,
근데 멸망이다. 저 공진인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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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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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이.
아, 이게 맞네.
근데,
후.
Q. 없네.
저 살리러 갈까요?
그건 좀 깜인데.
안 될 것 같은데.
큐!
필요 없어.
진짜, 진짜 좀 징그럽다.
아, 일반적으로
이런, 이런.
얍.
들어와. 들어와.
저 공지긴 한데. 시간 많이 버텼다, 그래도. 딜러 나오니까.
어쩌라고. 나 너 싫어.
됐다, 됐다.
어쩌라고라는데?
뒤에 잡아, 잡아, 잡아.
어?
에이, 평타 개사기.
아, 잘 뒤져? 나 해줘, 나 해줘. 후원님, 나 해줘.
아.
내가 왼쪽 쳐볼게.
아니, 맥시멈 먹고 때린 건데. 이게 안 죽어?
뭐.
뭔가, supporting 해주고 싶은데, 앞으로 계속 가.
말하고요?
원래 그래?
어?
오케이, 바지는 잡고 간다.
어, 레나.
근데 저건 다
근데,
할 수 있어.
됐다. 한 번 일어나면?
아, 안 됐네. 다 같이 와가지고.
형님, 때리고.
아, 휴톤이 아니면 공을 쓰지 않는다.
뭐해? 방금 못 봤어? 방금 못 봤어?
아, 깊은데? 아, 야, 이거 칼을 죽어.
너무 먼데?
아, 이런. 아, 이게 안 되나.
나 우리
지붕에 막혀가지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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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가자. 5번 버려야 되겠다.
누구한테 왜 그러는 거야?
루이스 원슈.
아, 너 사람
아이, 썼는데.
재미도. 호자형 어디 계세요? 아, 미친 쓰레기.
나이스! <laughs>
아! 비켜!
아, 진짜.
아, 같이 걸렸다.
이제 그만 나 좀 놔줘.
어디 감히.
여기 둘.
살았다, 살았다.
눈 살렸다.
어떻게 살았어, 어떻게 살았노?
선생님, 저는 살아남았어요.
어떻게 살았노?
아, 현장, 할 노릇.
안 돼.
재웠어, 재웠어. 쭉 가봐. 빨리, 빨리. 빨리, 왼쪽에.
와, 빨대 덕에 살았어.
아니, 기인이
이거 전지예요?
무려 4링 발생.
어디가, 어디.
저기 숨어야 될 것 같은데?
4링 빨.
빼, 빼, 빼.
<laughs> 아, 그래?
칼을 사라졌어.
칼을, 큰일 났다.
아니, 기인이 왜 이렇게 늦게 가요?
이거 빠지면서 trooper 먹어야 되겠다, 빨리.
죽어야지.
이거 타워 깨도 돼요, 근데. 타워 깰 거면 그냥 깨는 게 나은데?
제게 니 혼자 바뀌었다?
이러면, 아니면 trooper 바로.
아, 뭔데? 니 왜 날 노리냐?
아, 기인 진짜.
온다.
휴통 가요?
야, 한타 하자. 야, 레나 살려. 그쪽에선 내가 못 때려.
아이고. 네. 나 잡기 없으니까 때리겠지?
막, 더 크게.
하지만 최유재는 터지고.
디디 모자라.
밟아.
안 돼. 보고 때려. 됐다, 하나 잡았어.
아, 이러면 나 죽는데?
저한테 뭐가 왔어요.
나이스 부채.
나봐. 아, 이런.
피터 여기 돌았다.
아, 미친.
안 돼, 여기 3인궁이야.
3인궁이다, 이거.
나이스.
괜찮, 괜찮.
와.
우와.
라스트 피터.
아직 살아있다. 아직 살아있다.
아, 이거, 못 물면 안전하게 이거 먹고 그거 올라가는 게 어떠신?
재키님만 가시고. 오케이.
아, 뭔데, 이거?
아, 진짜? 가지가지 않나?
미친. 우와, 뭐 이리 센데. 미쳤나.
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니, 행님들, 그거 어째 돼갑니까?
버티고 계셔요?
아, 제 포도를 맞고 있어요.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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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야, 우리는 해결이다.
하나 되나?
카를린 여기 지원되나요? 야, 이거 졸라 빨리 패. 아, 뭐야. 호주 안 보여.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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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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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린 이득 봤어.
아,
루이스 되나?
예.
장렬히 죽었다.
야, 안 되면 빼야 된다.
빼야 돼요, 근데 이거.
빨리!
와, 씨, 뭐. 아, 맞아, 우리한테 전지가 있지. 무려 4단계라고?
아니야, 전지 있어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 몇 단계 전지인데?
몰라, 4.
4단계.
4단계면 아직 20초 남아있다. 10초 남아있어. 나이스! 아이작 초계피!
나 초계피.
아, 이제 컷.
아이작 컷.
나한테 둘, 극해 둘. 아! 죽었어.
아, 안 된? 아.
아이고, 잡았다.
전지 컷! 전지 이제 없어진다! 전지 없어진다!
어, 튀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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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심리전 봐.
어!
어. 어. 아!
최월정 터져서 아직 살아요.
와.
빠야반가?
찌리?
아,
야, 튀어.
아, 이제 튀어야지.
졸라 튀어, 졸라 튀어.
오. 뭐겠지?
아.
의리?
나이스.
근데 손님 없다.
그거 할 수 있나?
일단 랩펀치 빠졌고요.
2대2다. 2대2, 2대2. 오, 개 아파. 잡기?
피터만 봐주시면 될 듯.
어, 어. 나이스.
네, 피터만 보면 돼요.
어, 죽나? 어, 개
잘못하면
와, 죽었네.
아파.
죽을 텐데, 이거.
아, 아, 죽었다. 야, 시대 죽었는데? 어, 3대 1이네.
아이, 근다. 제발요. 한 번만 일어나자. 한 번만 일어나자.
어,
나이스.
어?
궁? <laughs>
아니? <laughs>
지렸다.
튀어, 튀어, 튀어. 근데 붙잡힐 것 같은데?
아!
아,
아.
아, 상자 진짜 개.
아, 슈트를 빨리 못 하셨네.
시간은 버티셨다.
저 뭐지, 근데? EX다.
아, 뺏는 건 무리일 것 같고요. 이거 그냥 저거 뭐지? 테러 조금 하다 오실래요? 테러 하다가 복귀하시면 안 되나? 안 되나?
테러로 한 명, 저,
힘드네.
테러하러 갔다 올까요? 이거 막아야 될걸요, 이거?
기지로,
막아야 되겠다.
그니까, 한 명 불러온 다음에 집으로 가면 될
공지라.
한 명 불러온 다음에.
것 같은데? 어차피 이 상태면 우리가 이득이라.
어차피 호자는 줘야 될 것 같고.
이러면 한 명이 올 수밖에 없는데? 설마 안 오나?
아, 또 미친놈이 온다. 아, 나 죽었어.
거기서 그냥 타워 다 부숴도 될 것 같은데?
아, 시드니가 없어.
아이작이 저 버렸어요.
나 두 개인데? 죽었다.
아, 아이작 보소.
이거 카르리 공지보다 빨리 되나?
루이스 막으러 가요.
팔을 다 부숴도 되겠는데?
아!
이거 스탑 가능일 수도 있겠는데.
막기만 하면. 근데 휴톤 번지했어요. 휴톤 번지했어. 아, 휴, 이거 살았어. 살았어.
이거 막았다.
공지 막으면. 안 돼.
막았다, 막았다. 공주 막으면.
잠깐, 잠깐, 잠깐. 사람은 다 갔는데. 사람은 다 가. 아, 온다, 온다, 온다. 잡았어. 막았어. 안에서, 안에서, 안에서.
세 번째 캔, 세 번째 캔!
안에서, 안에서, 안에서. 침착해. 침착해. 이기나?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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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레나한테 두 명, 레나한테 두 명. <laughs> 침착해. 아, 이거 막았나? 막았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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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레나가 가서 둥둥탁 박아도 될 듯. 와, 이걸?
후!
이렇게?
야.
누님, 저, 뭐지? 전부터 같이 하자고 하셨던 분 계셨거든요? 근데 맨날 계측 못 해가지고 그분.
응.